너가 먹으려고?
아, 양아치네.
남은 거는 제작진들이 맛있게 먹었어.
양아치네, 양아치야.
저거 먹고 자는 걸로. 저거 먹고 그러면 갑자기 근데 이거 내 폰이잖아? 맞아.
일단 플레이팅 이제 아직 몇 가지 아이템이 안 나왔잖아. 지금 고기는 지금 돌아가고 있고, 고기 대체는 이걸로 할 거고, 프리타타는 아직 거의 한 5분 정도 남았거든.
아까 나온,
그거랑 그럼 아이템이
아까 여기 있었는데.
고기랑 고로케랑 야채랑 그 다음에 프리타타, 그 다음에 소스 이렇게 있고, 만약에 조금 더 아이템 너네가 어차피 메인 두 명이서 하거든?
아, 아까 한 거.
네.
두 명이서 하는데 시간이 많이 남는다, 뭔가 좀 손이 빌 것 같다 하면은 내가 하나 더 넣어줄게.
넣어주세요.
알았어. 그러면은 내가 다음 주에 그걸 알려줄게.
야, 너무 심한데?
네.
아까 얘기해줬던
아, 네, 네.
깜짝아.
거 집 만들어가지고.
죄송해요.
아니야. 다 해가면 되니까.
그리고 항상 그 우리 플레이팅 할 때 메인 같은 경우는 퓨레 터치를 하거든요.
응.
근데 이제 퓨레 터치는 핀넬 스푼으로 해야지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와.
저거 위성이 형 마스터인데 장인이신데
아,
왜?
비프 타르타르도 저거 했었나?
해요.
김성호 어디 갔지?
단호박,
비프 타르타르 할 때도 퀸넬 썼었나?
호박죽 맛있겠다.
물 떨어졌어.
목사로 잘 못해?
썼던 것 같기도 하고 구아카몰 때문에
딱 한 군데 떨어져.
아니야, 구아카몰은 그거였어.
연어에 들어가는 건데 근데
진짜 연습 많이 해야겠다.
나도 이거 했다?
쓰지 않았었어?
아, 그거 위성이 형 연어 할 때
하고 우리가 그 고기가 이렇게 넓지 이렇게 넓지에 따라서 또 플레이팅이 많이 달라지거든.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여기 단면을 보면은 우리가 안에다가 고기 익히고 수비드로 고기 익힌 다음에 겉에다가 다진 고기 하고 그에다가 프로슈토 해가지고 익혀서 올렸잖아. 그럼 커팅 단면이 예쁘지 옆에 그 프로슈토만 보여주기 좀 그래서 나는 그런 거 있으면 항상 이렇게 세워줘. 이거 그냥 아싸리 120도 해갖고 5분 정도 해주고.
어, 어. 맛있겠다.
우와.
우와, 우와, 맛있겠다.
우와.
오,
밥을 못 먹어.
근데 그래서 지금 리액션이 되게 좋은 거야.
맞아.
그거 아니면 리액션이 안 좋다?
아니, 아니, 현실.
오케이.
현실적인.
진짜 맛있겠다.
여기다가는 이제 프리타타 올려줄게.
아,
삼겹살 저렇게, 삼겹살 스테이크 저렇게
과연 너희가 3조인가? 여기.
뭐, 옳지 뭐.
내가 말 걸어서.
어.
내가 그 작년에 대회 나간 친구들한테도 항상 얘기했는데 플레이팅 잘하려면은, 그러니까 예쁘게 보이려면은 홀수로 담아야 돼. 그래서 나는 항상 웬만하면은 짝수로 담을 때도 있지만은 웬만하면은 이제 세 개 아니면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홀수로 담거든. 그게 또 약간 시각적으로 보기에는 더 예쁘게 보인다고 하더라고.
아, 뭐, 뭘 놀 때?
하나랑?
어.
그리고 아스파라거스 넣을 때도 이제 조금 다르게 잘라서 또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.
뭐 사자고?
이게 왜 안 나가지니?
저 칼도
아, 이거 진짜 재밌다.
아, 괜찮아. 잠깐만.
잘 가서.
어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.
맞아.
참 맞을 거야.
맞아.
이게 지금 랩이라서 소스 터치하면은 예쁘게 안 나오거든?
네.
알지? 그 소스 고기에다 뿌리면 쭉 흘러나오는 거.
그, 알아.
아, 좀 뜨겁게 이거 채 같은데.
나 돌리면
어, 어.
아, sorry sorry sorry.
아니, 괜찮아. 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어차피 빨 거여가지고.
아이스크림
오늘 두 명한테 뿌렸어.
그중에 한 명이 나였어.
소스는 웬만하면은 그 밖에 꺼내놓으면 이렇게 막 생기거든. 이제 그래서 소스 터치하기 전에 이제 그때 끓여주는 게 가장 소스가 깔끔하게 나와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프리타타만 올려주면 끝이거든.
아, 가지런하게 다 세워놨지.
<clears throat> 지금 이게 빠시로 내가 그냥 모양만 잡아놔서 그렇지 여기다가 넣어놓고 프로스트 감싸면은 크게 커지니까는 고로케보다 크게 클 거야.
다시? 아.
그리고 고로케도 뭐 지금 하얀 치즈 썼는데 체다 치즈 쓰면 여기다가 노란 색깔도 줄 수 있고, 치즈 종류가 정말 다양하거든.
그게
그래서 꼭 체다 치즈랑 뭐 보코치니나 뭐 모짜렐라랑 그런 거 안 넣어도 되고, 넣고 싶은